안녕하세요. 대한공경매협회 곽승지입니다. 오늘의 추천 물건 방송인데요. 저희 경미사 채널에서는 다양한 경매 물건을 주제로 방송을 업로드해드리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희 협회에서는 오픈 채팅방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경매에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누구나 환영합니다. 자, 사건 번호 2022타경 109435 서울특별시 강서구 화곡동에 위치한 물건입니다. 물건 종목은 다세대 빌라이고요. 건물 면적이 6.15평, 대지권은 3.75평입니다. 감정가는 1억 9천만 원이었는데요. 현재 최저가는 9,728만 원, 감정가의 51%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매각기일이 23년 5월 2일이었으니 경매가 시작된 지는 1년이 훌쩍 넘은 물건이네요. 이 물건은 한번 낙찰이 되었다가 낙찰자가 잔금을 미납하여 다시 경매가 나온 사건이므로 입찰자는 꼭 보증금 10%가 아닌 20%를 준비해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물론 저에게 컨설팅을 의뢰하신다면 이런 부분은 저희가 다 신경 써서 챙겨드립니다. 이 물건의 권리분석상의 특징을 보시면 제가 바로 직전에 업로드해드린 영상의 물건처럼 주택임차권 승계인 주택도시보증공사가 매수인에 대하여 배당받지 못한 잔액에 대한 임대차 보증금 반환 청구권을 포기하고 주택임차권 등기를 말소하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러니 낙찰자가 인수해야 하는 금액이 없는 깔끔한 물건이니 권리상으로는 걱정할 부분은 없어 보이고요. 다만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바로 위반 건축물 등재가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어떤 부분이 위반 건축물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이 물건은 화곡동 보노하우스 604호인데요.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베란다 부분에 증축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위반 건축물로 등재가 되어 있네요. 경매 입찰자 입장에서 위반 건축물이 있다는 것은 꼭 주의를 해야 하는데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대출 때문입니다. 위반 건축물이 있다고 해서 100% 대출이 안 된다는 것은 아니지만 은행 입장에서 기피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입찰 전 대출에 관한 부분을 꼭 체크해야 합니다. 이 위반 건축물이 어느 정도의 수준인지, 이행강제금은 얼마 정도가 나오는지도 체크를 해봐야겠죠. 이런 부분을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은 왼쪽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컨설팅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건의 외관을 좀 더 살펴보면요. 건물 보존 등기일이 2018년 12월인 만큼 아직 10년도 채 되지 않는 건물이라서 외관은 깔끔해 보입니다. 그럼 이 물건의 위치를 한번 볼까요? 이 물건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해 있고요. 지도상으로만 봐도 빌라들이 밀집해 있는 지역임을 알 수 있습니다. 강서구 화곡동에는 워낙 거주하는 인구수가 많죠. 5호선 목동역까지는 도보 12분, 신정역까지는 도보 15분 정도가 소요되고요.
2호선과 5호선이 지나는 까치산역까지는 도보로 19분 정도가 걸리는 위치입니다. 버스 정류장은 도보로 단 2분 거리에 있으니 버스를 타고 다니는 직장인에게는 매우 좋은 위치가 되겠네요. 그럼 이 물건의 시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이 물건은 월세보다는 전세로 세를 맞출 시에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물건으로 보이는데요. 그럼 이 전세 시세를 한번 살펴보면 본 물건 코앞에 있는 빌라 매물이 하나 나와 있는데요. 본 물건보다 한 평 정도가 큰 빌라로 호가 1억 8천만 원에 전세로 나와 있습니다. 지도상에서 북서쪽으로 이동을 해보면 매우 유사한 평수인 6.59평인 빌라가 호가 1억 5천만 원에 전세로 나와 있네요. 물론 실제로 입찰을 본다면 더욱더 자세하고 면밀히 조사를 해봐야겠지만 이 정도 선에서 추측을 해보자면 1억 5천만 원 정도는 전세 시세가 받쳐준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으며, 또한 공시가격의 126%까지만 주택도시보증공사의 전세보증금 반환 보증보험에 가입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이 물건의 공시가격은 1억 5천만 원으로 이 금액의 126%인 1억 9,700만 원까지가 전세 사기로 두려움이 있는 이 분위기 속에 최대 시세라고도 볼 수 있으며, 물론 이 최대 금액보다는 보편적으로는 낮게 전세 거래가 되겠죠. 이 점도 참고하시라고 알려드립니다. 이 물건은 감정가 1억 9천만 원 물건이 무려 최저가 9,700만 원대까지 떨어진 물건으로 감정가의 절반까지 떨어진 물건인데요. 추측해보자면 아마 위반 건축물 등재가 되어 있어서 그런 게 아닐까 합니다. 하지만 이 물건의 전세 시세는 1억 5천만 원 그 이상으로도 추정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대출 부분이 해결이 된다면 혹은 현금을 좀 갖고 계신 분이라면 전세로 세를 맞출 시 몇천만 원이 남는 우량 물건이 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는 물건입니다. 초기 투자금을 좀 불리고 싶은 분들에게 적합한 물건이겠죠? 오늘은 서울특별시 강서구 화곡동에 위치한 빌라 물건을 함께 보았는데요. 이 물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 관리번호를 함께 말씀 주시면 더더욱 수월하게 상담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요즘 경기가 너무 힘들고 안 좋은 시기인데요. 하지만 누군가는 이 상황에서도 돈을 벌고 혹은 기회로 삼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이 기회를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개발해 놓은 경매 물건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렇게 방송하는 물건들은 저희가 갖고 있는 물건들 중 극소수만 일부 공개해 드리는 것으로 방송에 노출하지 않는 우량 물건들은 직접 연락 주시면 상담이 가능하고, 또한 실거주 혹은 노후 대비용 월세 수익, 시세 차익, 개발 호재를 노린 장기 투자 등 개인이 원하는 맞춤형으로도 컨설팅이 가능하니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